오빠 우즈벡 여자랑 매매혼 아니에요? 베트남 여자? 여자를 돈으로 사오는 거잖아요. 결정사 가면 되지. 뭐하러 국제브로커 끼고 사기당하면 어쩌려고? 국내 여자들 못 만나니까 외국 여자라도 어떻게 만나보려는 패배자 마인드 아니야? 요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특정 키워드만 나오면 난리가 난다. 국제결혼. 한국 남자가 우즈벡, 베트남, 필리핀 여자랑 결혼한다는 이야기만 나오면 한국 여자들이 완전히 발작을 한다. 매매혼, 패배자 도태남, 국제브로커. 이런 식으로 온갖 비난을 쏟아낸다. 근데 이상한 점이 있다. 한국 여자가 외국 남자랑 결혼할 땐 아무 말도 안 한다. 오히려 글로벌 시대 운운하면서 축하해준다. 왜 이렇게 반응이 다를까? 오늘은 한국 여자들이 국제결혼에 화내는 진짜 이유를 파헤쳐보겠다. 첫 번째, 국제결혼은 매매혼이야. 결혼 비용이 든다고 매매혼? 그럼 한국에서 아파트 사주고 전세금 대주고 혼수 준비하는 건 뭐야? 그것도 매매 아니야? 국내에서는 억 단위로 들어가는데 그건 괜찮고 국제결혼에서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드는 건 매매혼이라고? 말이 안 되잖아. 두 번째, 국제브로커한테 속는 거야. 자, 여기서 이미 단어부터 이상하다. 해외 결혼정보회사는 국제브로커, 국내 결혼정보회사는 결정사. 이게 뭐가 다른데? 둘 다 중개 수수료 받고 남녀를 연결해주는 거잖아. 본질은 똑같은데 왜 해외만 브로커라고 부르는 거지? 브로커라는 단어가 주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부각시키려는 거지. 의도가 보인다. 세 번째, 그런 남자들은 패배자야. 국제 결혼하는 남자들을 패배자로 프레임을 씌운다. 한국에서 못 구해서 외국 가는 거지. 스펙 안 되니까 도망가는 거야. 루저들이나 하는 짓. 이런 식으로 몰아간다. 하지만 요즘에 국제 결혼하는 남자들 보면 직업도 멀쩡하고 경제력도 있는 사람들 많다. 오히려 합리적 선택을 한 거지. 그런데도 패배자 프레임을 씌우는 이유는 나중에 말하겠다. 이제 숫자로 보자. 통계청 자료를 보면 최근 서울에서 이뤄지는 전체 혼인의 10%가 국제결혼이다. 10건 중 한 건이 국제결혼인 거야. 적은 숫자야? 전혀 아니지. 더 놀라운 건 이 비율이 계속 늘고 있다는 거다. 한국의 전체 혼인율은 폭망했다. 20, 30대 남녀의 결혼율은 역대 최저치를 계속 갱신 중이다. 근데 그 와중에 국제결혼 비율은 올라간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 한국 남자들이 합리적 선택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다. 국내 결혼 시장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대안을 찾기 시작한 거지. 그럼 그 대안이 뭐냐? 국제결혼이다. 그리고 한국 여자들은 이 흐름을 본능적으로 감지했다. 위기감을 느낀 거다. 한국 여자들이 국제결혼에 화내는 두 번째 이유. 파이를 빼앗기기 때문이다. 결혼 시장은 한정된 파이다. 결혼 적령기 남자 100명, 결혼 적령기 여자 100명. 이게 기본 구도다. 근데 여기서 남자 10명이 국제결혼을 한다? 그럼 남는 건 남자 90명, 여자 100명, 여자 10명이 남는다. 이게 뭘 의미하냐? 여자들끼리 경쟁이 더 치열해진다는 거다. 특히 누가 타격을 받을까? 바로 30 중후반 이상 여자들이다. 이미 결혼시장에서 경쟁력이 떨어지는 연령대인데 거기에 남자들까지 빠져나가면 완전히 절망적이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한국 여자들은 본능적으로 국제결혼을 견제한다. 그거 매매혼이야. 그런 남자 패배자 도태남이야. 외국 여자가 불쌍하지도 않냐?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씌워서 남자들이 국제결혼 못하게 만들려는 거다. 근데 더 웃긴 건 이게 표면적으로는 외국 여자 걱정으로 포장된다는 거다. 불쌍한 동남아 여자들, 인권 유린, 문화 차이로 고생할 거야. 진짜 외국 여자 걱정해서 그러는 거냐고?
아니다. 본인들 시장가치 지키려고 그러는 거다. 어리고 예쁜 외국 여자들한테 남자를 빼앗기는 게 싫은 거다. 이게 본능이다. 결혼시장에서의 가치방어. 이게 핵심이다. 한국 결혼시장에서 여자들이 요구하는 조건을 보자. 서울 아파트 전세 또는 매매. 최소 5억에서 10억. 이제 부동산 거래가 더 힘들어서 가격은 더 올랐다. 혼수. 남자가 집 준비하면 여자는 가전제품이랑 가구. 말이 안 되는 비율이지만 이게 현실이다. 결혼식 비용. 표면상은 반반이지만 실제로는 남자 쪽 부담이 더 크다. 신혼여행. 요즘은 유럽이 기본이다. 돈 1,000만 원 아니 그 이상은 우습게 깨진다. 힘겹게 저축한 돈은 단 1, 2주 만에 인생 첫 경험이라는 명목으로 사라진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남자가 결혼하려면 최소 억 단위 돈이 필요하다. 근데 국제결혼은? 베트남 기준으로 보자. 결혼 중개 비용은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현지 예물은 500만 원 내외, 혼수는 거의 없다. 집? 한국에서 남자가 준비하면 된다. 꼭 서울 아파트 요구하지도 않는다. 원룸이나 투룸 전세여도 문제 삼지 않는다. 총 비용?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 국내 결혼의 10분의 1도 안 된다. 외국 여자들이 요구하는 게 뭐냐? 당신이 일하고 돈 벌어오면 나는 집안일하고 아이 키울게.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 한국 여자들에 비해 갈등 생길 일은 상대적으로 훨씬 적다. 이게 기본이다. 한국 여자들은 나도 일할 거야. 근데 집안일은 반반이야. 육아도 반반이야. 그리고 집은 내가 사. 이게 기본이다. 남자 입장에서 억 단위 돈 쓰고 평생 집안일 반반 나눠 하면서 육아도 반반하고 그러면서 아내 눈치 보며 살까? 아니면 3천만 원 쓰고 집안일은 아내가 다 해주고 밥도 차려주고 아이도 같이 키우고 그러면서 편하게 살까? 답은 명확하다. 그래서 한국 남자들이 국제결혼 쪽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한 거다. 그럼 한국 여자들은 위기감을 느낀다. 이러다가 남자들이 다 빠져나가겠네. 그래서 어떻게 하냐? 국제결혼하는 남자들한테 패배자 프레임을 씌운다. 한국에서 못 구해서 도망가는 거지. 외국 여자들한테 속는 거야. 그런 결혼 얼마나 가겠어. 이런 식으로 몰아가는 거야. 왜? 국제결혼이 대안으로 자리 잡으면 한국 여자들의 결혼 시장 가치가 폭락하기 때문이다. 지금까지는 남자들이 선택지가 없었어. 한국 여자랑 결혼하거나 독신으로 살거나 둘 중 하나였지. 근데 이제 제3의 선택지가 생긴 거야. 국제결혼. 그럼 한국 여자들은 어떻게 되냐? 경쟁력을 갖춰야 한다. 집 안 사줘도 결혼해줄 정도로, 혼수 안 받아도 될 정도로, 집안일도 같이 할 정도로. 근데 그게 싫은 거지. 지금까지 누려온 특권을 포기하기 싫은 거야. 그래서 국제결혼을 막으려고 온갖 프레임을 씌우는 거다. 그리고 이게 가장 웃긴 부분인데 완전히 이중잣대다. 한국 남자가 외국 여자랑 결혼? 매매혼이야. 브로커한테 속는 거야. 패배자야. 한국 여자가 외국 남자랑 결혼? 멋있다. 글로벌 커플. 국제적이네. 왜 이렇게 다른 거야? 둘 다 국제결혼인데? 더 웃긴 건 국내 결혼정보회사는 결정사, 해외 결혼정보회사는 국제브로커 이렇게 부른다는 거다. 둘 다 똑같이 수수료 받고 남녀 중개해주는데 왜 이름이 다른 거야? 의도적이다. 브로커라는 단어가 주는 부정적 이미지를 강조하려는 거지. 물론 국제결혼이 완벽한 건 아니다. 문화 차이도 있고 언어 문제도 있고 가족 간 갈등도 생긴다. 결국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니까 모든 게 다 장점만 있을 순 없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국내 결혼만 고집하기엔 국제결혼의 장점이 너무 뚜렷하다. 비용은 10분의 1, 요구 조건은 합리적, 가정에서의 역할 분담도 명확. 국내 결혼의 단점은 점점 확실하게 부각된다. 억 단위 비용, 끝없는 요구, 불명확한 역할. 그리고 통계는 이걸 증명한다. 폭망한 혼인율, 늘어나는 국제결혼 비율. 숫자는 거짓말 안 한다. 한국 여자들이 아무리 프레임을 씌워도 남자들은 이미 알아버렸다. 대안이 있다는 걸. 그리고 그 대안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는 걸. 아니, 오히려 더 합리적이라는 걸. 이게 현실이다. 이게 팩트다. 그리고 이 흐름은 막을 수 없다.